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를 우리가 봐야 돼요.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? 내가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구하기만 하면, 내 인생을 고백해서 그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기만 하면, 비록 내가 죄인이고 망난이었을지라도 상관없이 받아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성경에 나오는 그 많은 왕들 중에 가장 많은 우상을 섬겼던 왕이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는 므낫세 왕이에요. 그래서 이 므낫세가 캄캄한 감옥에서 하나님을 붙잡아도 될까 스스로 고민한 거예요. 역대 왕들 중에 나만큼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 섬기는 일, 세상에 망나니 나쁜 일 제일 많이 한 사람이 자기 스스로 자기인 줄 알았던 거예요. 그런데 이 므낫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과거, 내 인생을 내가 너무나 잘 알지만 그 벽을 넘어서 회개하니까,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더라는 거예요. 여기에 회개 기도의 첫 번째 원리가 숨어져 있어요. 따라합시다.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아야 합니다. 대개 많은 사람들이 회개 기도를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것은 과거 때문에 주저하기 때문에 회개 기도까지 못 가는 거예요. 망나니 중에 개 망나니 같은 이 므낫세의 기도를 그 마지막 순간에 부르기만 해도, 하나님을 찾기만 해도 들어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, 너희가 내 이름을 부르고 회개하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던 네 과거가 어떻든 간에 나는 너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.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가운데 내 마음속에 그동안 수없이 하나님 앞에 다가가고 싶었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싶었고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입고 싶었는데 내가 살아온 내 삶의 과거를 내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, 세상 사람들의 시선으로 봤을 때 내가 얼마나 염치 없는 인생을 살아왔는지 나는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 다 용서받아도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자격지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고 소리치고 그 이름을 부르고 싶었는데 주저하고 계신 분이 있었다면 오늘 이 메시지는 바로 당신에게 주는 메시지예요.